이게 이게 드래곤을 먹지.
뭐야, 랭가 왜 저래?
어, 힐 괜히 썼다 방금 전에. 아. 어, 뭐야? 어우.
아,
아, 왜 Q가 안 돼? 아, 왜 E야? 어. 아, 못하는 게 문제가 아니라.
야, 일로 가까이 가봐, 일로 가까이 가봐.
나 물어! 나 물라고.
뭐, 나 때문에, 뭐, 나 때문에 그런 거 아니었니?
야, 가까이 가면 안 돼.
개새끼야!
너 죽었다, 이제.
죽어, 그냥. 날 죽여, 그냥. 몰라.
잘하는 나온 거야. 어쩔 수 없었어. 동민이 형 인정?
야, 너가 초반에 좀 실수한 거 아니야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동민이 형이 해갖고 그런 거야.
일반인데?
어, 나 진짜.
어. 동민이 형 엠엠알이 너무 높아서 그래. 천리저급이잖아, 지금.
아, 나 진짜.
깜짝이야, 야, 나 얘 이름 흑수형인 줄 알았어.
아! 아!
목사님 이름인 줄 알았네, 저거.
아! 아!
이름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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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이 그러다 심, 심장마비
뭔 소리야, 이거.
씨발, 심장에 방금 전 구멍 게 뚫렸다.
오겠다.
민규야, 내가 복수할게.
아, 복수해줘, 복수해줘.
나 믿지? 믿지?
믿어. 믿을게.
믿어. 믿으라고.
야, 이 개년아, 왜 평타를 미니언한테 때려!
어?
개새끼야, 왜! 아! 와, 방금 젖꼭지 한 게 뚫렸다, 지금. 아, 나 씨발. 진짜.
어! 야, 왜 이렇게 뜨거워? 어!
아.
잡아! 잡아!
아.
이게 뭐 이렇게.
아.
잠깐만!
민규야, 내일 넌, 넌 내일 필참이다.
잠깐만.
넌, 넌 내일 나오면 내 성경으로 머리 찍을 거야.
아!
너 뭐 하는 거야, 지금?
어, 동민이 형 너무 좋아하는데, 탑? 이거 카, 카사딘 올라간 것 같은데, 이거? 아니, 안 올라갔다.
아. 내가 왜 브론즈인지 지금 다시 깨달았다, 한 번 더.
어!
아, 나 씨발, 멘탈이 약해. 멘탈이 약해서 브론즈인가봐.
그 멘탈이 너무 약해서 어쩔 수 없어. 는 아니고.
개새끼야!
지금 나도
야, 이 씨발! 오육일, 오육일, 씨발, 오육일. 아, 공육일.
오, 오, 육 일이면 나, 난 개꿀 아니야? <laughs> 오 킬 육 데스 이런.
아, 오육일 해야 되는데. 아, 오육일 해야 되는데.
사람. 야.
야, 다이브 쳐, 다이브 쳐!
뻔했어, 방금.
다이브 쳐.
넌 왜 삼 렙이야, 민규야?
칠 렙인데.
아니, 그니까 왜 칠 렙이냐고.
어? Bottom이니까. 아! 이 개새끼야, 오지마. 도망가! 됐어. 아, 어떤 새끼야, 이거 불, 불.
난 살았다.
<laughs> 이거 빨간색 뭐야, 이거.
나 아니요.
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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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고파서 그런지 멘탈 더 나가는 것 같아,
나 누구냐, 이거?
어!
오늘.
이면수 너냐? <laughs>
나 아닌데?
어.
누구야? 동민이 형인가?
나왔다, 루덴.
아, 동민이 형이 했어. 아, 우리 중에 범인이 있어. 빨리 나와.
내가 봤을 땐 코로나인 것 같아. 이게 원딜러의 그거지.
얘, 정말 랭가 올라가는데?
이거 없으면 원딜하면 안 돼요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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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 안 끌렸어, 방금.
이 게임 왜 더 해야 되냐고, 나는.
이런.
민규크는 kiting이 없어서 죽은 거예요.
닥쳐, 씨년아. 이형이 개새끼야. 언제 오냐고! Bottom계 언제 오냐고! <laughs> 씨발년아.
bottom 여행 한 두 시간만 기다려. 금방 어떻게.
개새끼야, 이걸 두 시간 동안 쳐야 돼? 야, 씨발년아.
오!
어!
아, 나 진짜. 아, 왜? 아, 왜 나 또, 왜 나 또, 왜 나 좀 불쌍하지도 않냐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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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진짜, 씨발. 아, 왜 이 게임 더 해야 돼, 나는?
민기야, 너 정신 나 정신 차리면.
아. 와, 이 게임 빨리 꺼야 돼.
에?
아니, 뭐야, 이거.
어? 아니, 이러면 그랩한 이유, 의미가 없는디?
민규.
잡아, 저거!
야미오.
야, 니가 왜 먹어? 나 킬 한 번이나 먹어보자, 씹년아. 아, 나 씨발년. 개새끼 저거 그냥 킬 써주지 말걸.
안 돼, 동민이 형 죽었어.
민규.
뭐냐, 좀 뭐냐?
어, 민경이잖아. 뭐긴 뭐야, 해보자는 거야! 해봐요, 그냥! 저거 좀, 아. 마음에 안 드네, 저 진짜.
와, 민기야, 너무 재밌어.
카사딘 끌면 데스그랩인가?
개새끼야, 뭐가 재밌어, 난.
야, 진짜 개재밌어.
이 게임 더 해야 되는 게 난 고통인데.
개재밌어 지금.
어디 끄는 거야? 안 돼, 민규야.
아!
어!
아! 씨발. 아, 주님! 여친도 못 사귀고 죽이네. 아, 나 씨발 배고파. 밥 먹을래.
민규.
아, 부르지 말라고, 십년아. 야. 부르지 말아주세요, 제발. 부탁할게요. 배트 터질 것 같아.
오케이, 한번 봐줘.
현모
한번 봐줘.
녹음 완료.
불러주세요, 현모.
녹음 완료.
현모. 현모 이 새끼 불러주세요, 이 새끼 이거. 이 새끼, 어, 갱 한 번도 안 와주고. 나쁜 새끼. 아, 애초에 그냥 미, 아, 계속 애들 타워 계속 미는데, 씨발. 안, 한 번을 안 와, 한 번을. 우리 팀 정말. 아, 진짜.
미안해. 바텀이 갱 간 거보다, 바텀이 갱 가는 거보다 상대팀이 정신 나가게 하는 게 더 좋았어.
똑같이 왜 쳐?
개새끼야, 우리가 어차피 지면서 내가 정신병 걸리, 아, 나 또 왜 죽어. 아, 나 진짜.
<laughs> 민규 어디서 죽었어?
나?
아.
야, 빨리 쳐, 빨리 쳐, 빨리 쳐, <laughs> 빨리 쳐,
한 번 눌러. 한 번 눌러. 한 번 누르라고.
빨리 좀 쳐봐, 빨리 좀 쳐봐, 쳐봐.
제발. 부탁할게요.
와! 치세요 좀.
민규.
아, 끼라고 코로나. 아, 너, 너 안 치면 코로나 걸려. 조심해야 돼.
준호야, 집 가겠어, 죽어. 아, 좀 그만 따라다니고. 나한테 걸은 느낌을. 나 말고 이거 동민이 형한테 걸어주는데. 나한테 거는 거 별로 의미 없어. 나 겁나 약해가지고.
민규.
이 게임 더 하고 싶네. <laughs>
민규.
우리, 우리 팀 정글.
아, 드디어 끝났다. 아, 기분 개 좋아졌어.
내가 봤을 때 저거 민규 저거 패배가 아니고 승리라고 보일 듯 저거.
아, 씨발. 아니, 게임 끝났다. 기분 개 좋아지네.
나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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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갤랭할 사람 구함. 나랑 갤랭할 사람 구함.
정신병 걸렸나봐.
나랑 갤랭할 사람 구함.